한 번은 내가 눈이 펄펄 내리는데 그 밖에 있는 그 사람들 보니까 아주 인대가 좋아. 아, 저게 그냥 해질 리가 없어. 눈은 펄펄 내리지 말이야. 공주에 말이야. 지금 나가면 그 공주 차부에 말이야. 대포집도 있고 좋은 집이 많은데 저들이 또 모여 앉아서 이거 할 거 아니야. 아, 눈은 펄펄 내리는데 아, 못 나가겠고 말이야. 그래갖고 하도 아쉬워서 내 철창에 매달려갖고 이렇게 야, 멀리 못 나간다. <laughs> 나는 정말 거기에서 같이 살았던 일반수들한테 고마워해요. 거기도 하나의 세상인 거야. 내가 그 성질이 안 맞는 5년을 독방에서 지내면서도 위안을 받은 게 일반수들하고 이렇게 지낸 거, 서로 교류하고 지낸 거. 그게 참 지금도 보면 내 복이요. 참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그 교도소 소장 내지는 교도관 여러분 참 미안했어요. 뭐냐면 거기서 단식하고 그러면 신문에 놔버리는 거야.
예.
그러면 찐바라고나 그건 뭐라고 그러나 야단만, 예, 이게 야단 맞고 말이야. 맨날 높은 사람 내려오지. 그러니까 소장이 나중에 그래. 하, 저 죽겠습니다. 맨날 그거 있잖아요. 일반수들 왜 고기가 왜 이렇게 정량이 말이야 이만한데 왜 절반 떼먹냐, 어디 갔냐, 이거 다 정량 내놔라 그러고 뭐 무게 달아라 그러고 말이야. <laughs> 반찬 뭐 이렇게 하고 말이야. 그럼 또 애들이 또 와서 그러거든. 뭐가 문제입니다. 뭐 우리 일반수들 뭐 편지 말이야 잘 안 놀아주고 말이야. 조그만 거만 걸려도 안 보냅니다. 그럼 또 뭐 서신 자유화하라 뭐 또 아우성 치고 그러니까 죽겠지, 아주 죽겠지. 예.
근데 그 감옥에서 별명이 뭐였었습니까?
예, 예. 거기는 조직폭력이라는 젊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 무기수도 있고 뭐 이렇게 행동대장들이니까. 이렇게 운동을 하러 나가는데 이렇게 딱 열면 운동장으로 들어가는 그 문이 있잖아. 그 문을 따주고 딱 들어가는데 그 문 입구에 영화에 나오잖아. 왜 2열로 쫙 서서 90도 각도 이렇게 양쪽에서 딱 목청해서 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양쪽에서. 예.
딱 그러는 거야. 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딱 그러는 거야.
왜?
그래서 내가 놀래서 아니 이게 뭔 얘기야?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친해진 무기수가 하나 있는데, 아, 여기가 국립대학 아닙니까? <laughs> 내가
<laughs> 병사 학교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5년이라는 세월을
징역 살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와서 지금 제가 뭐 번역도 하고 한 10여 권을 냈는데 원고를 한 번도 펑크를 내거나 마감 일자를 뭐 한 번도 어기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랬더니 어떤 편집자도 하시고 뭐 평론도 하는 그 저 선배 하나가 황석영을 보라. 아, 저거야말로 한국 교도 행정의 일대 승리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뭐 사회봉사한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여기서 뭐 민주운동한다고 한 15년 공백이 생겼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같으면 안 가지. 아우, 15년 공백을 왜. 예. 지금 같으면 안 가지.
알고는 못 갈 겠습니다. 예.
알고는 못 가. 알고는 못 가. 근데 그땐 뭐 갔다 오면 귀싸대기 몇 대 <laughs> 맞고 끝날 줄 알았지. <laughs> 굉장히 순진했다 그럴까, 순수했다 그럴까.
예.
그동안에 이제 인생의 우여곡절이 이제 또 개인적으로는.
네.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아, 저는 맨날 싱싱하고 잘 지내고 말하자면 면회 온 놈들이 돌아가서 야 괜찮더라 뭐 이러지만 안에서는 참 그 개인적인 그 어떤 상실감이랄지 이제 이런 것들은 많이 겪은 거죠.
예, 앞으로 그 계획은 어떤 게?
향후 계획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제가 그 느낌이 지금 굉장히 벅차서 광주 80년 광주 항쟁 이후로 18년 동안의 그 긴 여행이 끝나는 그런 느낌인데요.
Mama, take this badge off of me. I can't use it anymore. It's getting dark, too dark to see. I feel I'm knocking on heaven's door. Knock, knock, knocking on heaven's door. Knock, knock, knocking on
자, 가을개편을 맞이해서 무릎팍도사 진적인 방송으로 이미지 회복을 위한 특집 소설가 황석영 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젊은 시청자분들이 황석영 문학인의 무릎팍도사를 보고 결과적으로 좋은 영향이 될까요?
아, 그러기를 바라요. 그리고 사실은 인터넷 매체로 문화 매거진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이런 미디어 매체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그 이번 작품을 이제 인터넷에다가 이제 연재를 했는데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잖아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댓글도 달지 말라고 그랬어. 출판사에서도 그러고 우리 주변에서도 야, 그 뭐 그래도 그 원로인데 말이지. 그 뭐 일일이 애들 그 댓글을 다 대답을 해주고 그러냐. 나는 이렇게 보니까 도저히 좀이 쑤셔서 내가 그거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한 달쯤 연재를 한 다음에 뛰어들어갔지 나도.
예.
그래서 이제 댓글을 이제 주고받았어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소설 쓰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거야. <laughs> <laughs> 소설 쓰는 시간이 한만 서너 시간이면 한 대시간 동안 댓글 달고, 그 댓글 폐인이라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뭐 주변에서 너무 잔망스럽다는 둥 뭐 어쩌고 얘기하는데 난 그게 좋은 거예요.
예.
그리고 비로소 젊은 세대들이 어떤 생각하고 있다는 걸 정확히 알게 되고 소설을 쓰면서도 그 감각적으로 많은 도움이 됐고, 예.
그 하나 네티즌 여러분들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선생님의 그 댓글 중에서 아주 그 젊은 층에 한 줄 댓글 중에 참 참신하다 느꼈던 그런 뭐 기억에 남는 댓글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올라갈 때 두 줄, 뭐 세 줄, 뭐 이렇게 한 줄짜리도 있고 이렇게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몇 번 거듭되면서 그 사람의 일상적인 삶의 결이 보인단 말이에요. 자상한 결이.
그 글 한 줄을 보면서요.
예, 한 줄을 보면서요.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금방 그게 소통이 되면서 촛불 집회 이런 것들 보고 자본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엄청나게 이제 이렇게 딱 성처럼 굳어져 버리고 비정규직 점점 늘어나고 개인의 자유와 해방 이런 데 이제 주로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 다른 가치들
선생님 죄송한데 말씀을 좀 짧게 좀 해주세요. 뭐 왜?
내가 갑자기 지식인처럼 어떻게 해보려고. <laughs> 잘했어.
예. <laughs> 그 별다른 질문을 하지 않았는데도 답변이 기신 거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좀 말씀을 좀 이렇게 길게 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아이, 그럼 나는 시키면은 내일 밤까지. <laughs>
진행 욕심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누가 허락만 해주면 방송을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허락만 해주면. <laughs> 선생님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아, 목적은 그거였었네요.
예.
구라 방송을 하나 하면 어떨까? 이런 거를 24시간 하는. 그 간혹 간간히 음악 내보내고 뭐 이런.
아.
예.
장막을 그들아 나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더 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 바람을 한번 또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줘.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선생님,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리의 대한민국의 가장 큰 자산은 이제 청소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지금 우리 사회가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방치하고 있어요. 이걸 이제 누가 그렇게 얘기를 했대? 이건 한 세대가 한 세대를 방임하면서 착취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른바 얘기하는 알바의 조건도 일본이나 이런 데 선진국에 비해서 굉장히 조건이 나쁘고 이런데, 뿐만 아니라 교육적 환경에 있어서도 방치하고 있고, 가령 등록금이 요새 1,000만 원이 넘는 판인데 뭐 얼마 전에 보니까 등록금 없어서 자살하는 친구도 있고 그런 모양인데, 해외의 경우에는 이거를 지원도 해줄 뿐만 아니라 주거 비용의 일부도 또 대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젊은 애들 일자리 그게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젊은이들을 위한 전 사회적 배려나 노력을 좀 해야 될 때가 된 게 아닌가.
그런 동시에 이제 선생님께서도 정말 앞으로 좋게 맑게 건강하게 성장하라는 의미로 좋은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하나 읽죠.
예.
이게 예. 물론 삶에는 실망과 환멸이 더 많을 수도 있지만 하고픈 일을 신나게 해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태어난 이유이기도 하다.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때려치운다고 해서 너를 비난하는 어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다. 그들은 네가 다른 어떤 일을 더 잘하게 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이다. 뭐 이게 이제 젊은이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네요.
네.
오늘 지금 주어진 시간 이걸 충실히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저도 그게 기억납니다. 누구나 오늘은 사는 거다.
네.
오늘은 사는 거죠.
네.
그나저나 아까부터 계속 지금 안절부절이세요?
계속 안절부절.
아니 지금 대변이 보고 싶은데.
뭐 있어?
<laughs> 급하신 거예요?
야, 야, 이제 막무가내.
급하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한테 결례가 안 된다면 좀 갔다 오라.
아, 그럼 갔다 와야지.
예, 예.
또 잘난 척이 아버지시니까 제가.
<laughs> 빨리 다녀와. 미안해.
아버님은 작은 거 난 큰 거.
아, 미안해.
난 좀 길다고요.
아, 천천히 갔다 와.
저리 다녔어요?
변비라서.
안 와도 된다.
살아있는 방송, 그야말로 생방송이 아닌데도 생방송처럼 진행되는 방송. 여러분들은 문학인 황석영 선생님을 모시고 따뜻한 무릎팍 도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에게 황석영 선생님의 마지막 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꿈은 무엇입니까?
우리 문화가 전 세계에 알려져서 대한민국이야말로 문화예술이 꽃피고 가장 창조적인 생각이 넘쳐나는 그런 나라와 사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그렇게 기원해 주세요.
황석영의 고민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지식인처럼 보일까요? 드디어 고민해결!
자, 오늘의 의뢰인 우리 황석영 선생님의 고민, 지금부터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육스러운 외모, 넘치는 입담, 거침없는 행동과 삶이 겉으로는 지적해 보일지 않을지라도 그런 당신에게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고 시대의 아픔에 통곡하며 웃음이 필요한 곳에 기꺼이 강대가 되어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는 내면이 빛나는 당신이 누구보다도 진정한 지식인으로 보입니다.
나 눈물 날라고 그랬어.
때로는 나이와 경력, 명성과는 걸맞지 않은 당신의 철없음이 지식인으로 보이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황석영이여 영원히 철들지 말고 지식인으로 보이지 마세요!
손들지 말아라 그러니까 용기가 나는데.
<laughs> 예.
가슴이 뻥 뚫렸네. <laughs>
외형의 아름다움보다 내적인 인간미가 훨씬 더 사람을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많이 듣고 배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탑! 팍팍!
오우, 말짱황 문학상 <laughs> 자격조건.
대한민국 문학계의 가장 권위 있는 상으로 손꼽히는 말짱황 문학상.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말짱황 됐다가 아니고요. 언어의 짱이신 대한민국 문학계의 보석 구라 황석영 옹의 이름을 딴 문학상입니다. 세계인의 기준에 대충 맞춘 어정쩡한 상이 아닌 대한민국 정서를 가장 잘 표현한 작가에게만 수여되는 말짱황 문학상. 자격 조건 한번 떼보세요.
네.
오. 자격 조건은 우선 맘짱, 시대와 대중의 마음을 공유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소유자여야 되고요. 얼짱, 모든 열심을 흔들 수 있을 정도의 얼굴이 짱인, 그리고 쌈짱, 불의를 보면 참지 않도록 싸움이 짱인, 그리고 제일 중요한 끝장, 결심한 일을 끝을 보겠다는 의지가 짱인 사람만이 말짱황 문학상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얼짱이 약간 걸리는데.
<laughs> 머지않아 이런 문학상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 깊은 뜻이 있는 단어였다는 걸 모르고 잠시 긴장했네. 말짱황. <laughs>
<laughs> 자유로운 영혼의 황석영 선생님이여, 다가갈 수 없는 차가운 문학인 아닌 곁에서 늘 함께하는 철들지 않는 크롬바로 선생님이여, 영원하라!
무릎팍!
선생님 오늘 장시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천기누설 무릎팍!